와 안 왔노? 아들 한번 보면 좋았을 낀데.
천천히 보지 뭐.
상택이 오늘 미국 간다더라. 나중에 내캉 배웅 갈래?
배웅? 그런 것도 하고 사나. 도루프 장례식에 못 가서 미안하다. 내가 너무 바빠가.
많이 컸네, 동수.
원래 키는 내가 더 크다 아이가. 니 시다발이 할 때부터.
간단하게 얘기할게.
복잡하게 얘기해도 된다.
동수야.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네가 내보고 했던 말 기억나나?
무슨 말? 내가 네 보고 뭐라 했는데?
일이 이렇게까지 됐어도 나는 니를 한 번도 원망한 적 없다. 네가 내려도 원망 안 했을 끼야. 우리는 시킨 대로 하고 사는 놈들 아이가.
와, 누가 내 치기라고 시키더나?
오늘 우리 아버지 제사다. 친구로서 마지막 부탁이 있어서 왔다.
부탁해라.
하와이로 가라. 거기서 좀 있으면 안 되겠나? 조금만 세월이 지나면 다 잊고 잘 지낼 수 있을 기라. 준비는 내가 해줄게.
니가 가라, 하와이.
그래, 내가 갈게. 몇 년 있다 보자.